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가정의 달 오월달도 마지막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도 우리 인생, 인간이 인간답게 살아가는 것, 그러기 위해서는 혼자 사는 것은 완전할 수가 없기 때문에 돕는 배필로서의 남자에게는 여자가, 여자에게는 남자가 필요한 거예요. 그 남녀가 만나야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할 수 있는 인간다운 인생의 길로 가게 되는 겁니다. 결국 남자와 여자는 조화를 이루는 관계지 평등의 잣대를 갖다 댄 이런 잘못된 지식으로 많은 남녀 관계를 갈라치기를 하고 있는 이런 모습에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오늘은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의 참 기초, 인생의 기초를 어디다가 뿌리를 내려야 할 것이냐. 남성은 알곡 같은 아주 남성으로, 여성은 옥토 같은 여성으로 준비될 때 건강하고 안전한 인생의 기초가 놓여지게 되고, 그리고 이것을 인생을 살아내는 데 있어서는 어제도 과거요, 지금도 일 분 뒤에는 과거요, 그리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은 거예요. 과거와 미래를 두고 오늘을 사는 걸 보고 삼세라고 하는 말을 썼어요. 세 가지 세상이다. 이 세 가지가 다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다. 그래서 삼세 중생 제도불능 이런 말을 단어 썼던 거예요. 그런데 이걸 동시에 과거, 미래를 놓고 오늘을 딱 다스리고 정복할 수 있는 삶을 우리에게 제시해주고 있는 것을 보고 뭐라고 말하냐? 새절기다, 이렇게 표현을 한 거예요. 과거에서 빠져나온다, 유월절. 흑암에서 빠져나온다, 유월절. 미래를 앞당겨서 보장된 미래, 영원한 세계를 앞당겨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영원한 세계를 놓고 오늘 지금 이 시간을 하나하나 정복해 들어가는 것, 그걸 보고 오순절이다, 이렇게 표현해요. 이거를 유월절, 오순절, 수장절 그 비밀이 한 번에 보여주는 사건이 있었는데 그것이 바로 뭐냐?
갈보리산 언덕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희생제물이 되면서 마지막 하신 말씀이 내가 다 이루었다 말씀하셨어요. 부활한 모습으로 미래의 영원한 세계에서 영생에 들어가게, 들어가게 되는 것을 보여줬고, 그리고 사십 일 동안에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될 건가 개개인별의 미션을 잡는 사십 일 시간을 주고, 너희가 몇 날이 못돼서 바람 같은 불 같은 성령이 각 사람에게 임해서 너희가 미래를 준비하는 영원한 작품을 남기는 인생이 될 거다. 약속한 사도행전 일 장 오 절의 말씀에 붙들고 열흘 동안에 기도하는 사이에 세절기의 오순절이라고 하는 날이 임하니까 마가다락방에 바람 같은 불 같은 성령이 동시에 백이십 명에게 역사를 한 거예요. 그걸 보고 하나님의 성령을 백이십 명에게 나눠줬다. 성령을 나눠줬다. 분역. 그 현장의 메시지 한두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님이 가라사대 말세에 내가 내 영으로 모든 육체에게 부어주리니 너희는 자녀들은 예언을 할 것이요 너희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비전과 꿈을 보지요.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참, 예언을 하고 환상을 보고 꿈을 꾸는 어마어마한 일이 벌어져. 그때에 오순절날 성령이 다 그렇게 이 요엘서 선지자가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에 했던 말씀 그대로 성취되는 현장이에요. 그때에 내가 내 영으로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저에게는 예언을 할 것이요 또 내가 위로는 하늘에서는 기사와 아래에는 땅에서는 징조를 베푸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로다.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리라. 그래놓고 마지막 언약의 말씀을 합니다. 뭐라고? 이십일 절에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하셨느니라. 모든 막혔던 문을 갖다 여는 열쇠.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오늘 가정의 달 오월 달의 마지막 날을 맞이하는 토요일 맞이하고 맞이해서 실제 우리가 무엇을 위하여 인생의 길을 참 닦을 것이냐 라는 주제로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를 해서 인간이 인간답게 살아가는 길, 인간이 인간답게 살아갈 수 있는 영혼의 보금자리, 예배와 찬양과 기도, 육신의 보금자리인 가정, 이 가정에서 숙면할 수 있는 취침환경, 우리 몸을 돌보고 아끼고 생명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 피를 살리고 세포를 배양하는 생명식단을 꾸미는 식생활 환경, 그리고 우리의 보금자리가 청결하게 만들어져야 되기 때문에 닦고 씻고 세탁하는 청결 환경, 그리고 정서적으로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정서적인 분위기, 이런 가정을 원하지 않는 사람 한 명도 없어요. 그래서 건강한 인생길을 제시하고 정말 영육간의 보금자리를 튼튼히 세워가는 이러한 건강한 가정 만들기 운동, 이걸 펼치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해야 될 일, 남자가 여자가 혼자 사는 것은 완전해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남자와 여자를 만나는 것이 결혼이에요. 그 남녀가 만나서 보금자리를 꾸며가는 것이 가정이에요. 그래서 가정을 달을 마무리하면서 신랑 신부 교육, 알곡 같은 아들, 옥토 같은 딸, 이런 사람들을 만들어져서 서로가 교류를 해서 남녀가 만나는 것이 사랑이지, 남녀가 만나는 게 결혼이지. 가장 근본을 흐트러 가지고 망가뜨리는, 여기에 가장 확실하게 인생의 길과 영육간의 보금자리, 민족의 보금자리를 다 만들어가는, 그거를 깨끗하게 정리해서 전매하면서 아들에게 전달했던 그 옥토 같은 여인이 바로 모세의 어머니 요게벳이었던 겁니다. 창세기 일 장으로 오십 절까지 탁해서 세상 나라가 사탄 나라에 이렇게 장악돼서 저주 재앙을 피할 길이 없이 고난 중에 망하고 있다. 그래서 여기서 구원하기 위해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여자의 후손을 내가 보내줘서 뱀의 머리를 깨고 너희를 구원하겠다는 약속의 성취를 언약 붙들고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가나안 땅으로 이끌어갔던 하나님이 누구를? 아브라함을. 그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을 통해서 기근이 들었던 세상에 풍요로운 풍년이 들게 만들고 기근 들게 만드는 이런 사건을 펼쳐가면서 애굽 땅을 구원하면서 전 세계의 가난과 질병과 의식주 문제를 해결하는 이 방법을 통해서 야곱의 열두 자식에 의해서 준비된 칠십 인 가족과 요셉에 의해서 베냐민과 참, 아, 합력하여 전 세계에 여호와가 하나님 되신다는 정체불명의 천신, 만신, 산신, 잡동사니 신이 아닌 갖다 붙이기만 하면 신이야. 근데 정체가 맞는지 확인이 안 돼. 그걸 보고 미신. 근데 여호와가 하나님이라는 확실하게 이걸 보여주면서 세상을 왕 같은 제사장적 선지자의 축복을 그대로 전 세계의 제사장 나라의 역할을 감당하게 했던 아브, 아브람과 이삭과 야곱의 열두 자들과 칠십 인 후손, 여기에 요셉, 이렇게 세워진 나라 제사장 나라 이스라엘. 이와 같이 시더스와 준조합한 사태가 벌어진 것 같아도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과 같은 언약을 붙잡은 시더들에 의해서 시더스가 살아나고 대한민국이 제사장 나라로 세워지고 그 전 세계를 구원하는 가장 세계에서 위대한 백성 만들어 보겠다. 그것이 하늘의 뜻이라는 걸, 그걸 나팔 불면서 시더스 그룹을 이끌어 오다가 복에 너무 차서 균형 감각을 잃어서 침몰한 상태예요. 그러나 알렉산드리아 호는 풍랑 만나다 쓰러졌지만 그 안에 배에 타고 있던 이백칠십육 명은 로마에 무사히 도착해서 로마 복음에 보이지 않는 영향력을 함께 행사했다라고 저는 봅니다. 토요일 가정의 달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 앞에 뿌리를 놓고 진짜 건강하고 안전한 인생길을 다 제시해주는 메시지, 그리고 영혼의 안식처 예배와 예배당, 육신의 안식처 건강하고 안전한 보금자리를 마련하는 오월달이 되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영원한 인생의 작품을 준조합원 여러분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이 원하는 요양병원, 하나님이 원하는 회생병원, 이십삼만 명의 준조합원들을 위한 조합원 병원, 그들의 노후를 책임지는, 책임지는 요양병원, 그들의 가난과 질병과 의식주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회생병원 준비해 나가는 그런 응답을 함께 받아갈 수 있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영원한 작품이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오늘도 꿈과 비전을 함께 공유하는 그런 날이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